어머니, 혹시 시간 괜찮으세요? 지영이가 다음 달부터 출근을 다시 해야 하는데 연수가 맡길 사람이 없어서 그런데 혹시 어머니께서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뭐라고? 연수를 봐달라고?
네, 어린이집 대기가 너무 밀려서 몇 달은 더 기다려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잠깐만, 나한테 부탁한 거 맞니?
네, 그렇지만 어머니께서 어려우시면 저희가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
민재야, 너 정신 차리고 있니? 지영이가 분명히 나한테 직접 연락하지 말라고 했잖아.
어머니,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요.
아니, 그때는 그때지. 아버지 쓰러져서 응급실에 갔을 때는 급한 일이 아니라고 하더니 지금은 왜 갑자기 급하단 말이냐고? 애를 맡아달라는 게.
어머니, 지영이가 정말 곤란해서 그러는데 곤란하면 지영이 엄마한테 부탁하지 왜 나한테 오냐고요. 지영이 어머니는 아직 직장에 다니셔서 그럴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나한테 부탁하는 거구나. 나는 시간이 좀 있는 할머니니까.
그런데 지영이가 지금도 저한테는 직접 연락을 하지 않아요.
그래, 지영이가 미안하대.
네, 미안하다고 하면서도 직접 전화는 잘 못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왜 그걸 저보고 시키는지 모르겠어요. 지영이 나름대로 뭔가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어려워? 뭐가 어렵다는 거야? 도움을 받으려면 고개 숙일 줄 알아야지.
그래도 연수는 어머니 손주잖아요.
손주라고? 평소에는 연수가 내 손주가 아니었어. 명절 때도 연수 오는 게 북적거려서 힘들다며 안 왔잖아. 그때는 내가 할머니가 아니었단 말이야.
지금 와서 손주 타령은 하지 마세요. 어머니, 제발 한 번만 도와주세요.
안 됩니다. 나는 필요할 때만 불러내는 도우미가 아니에요.
어머니, 그런 말씀은 삼가주세요.
그럼 뭐냐고요? 평소에는 부담스럽다며 거리를 두더니 도움이 필요할 때는 가족이라고? 지영이한테 말씀해 보세요. 거리를 두고 싶다면 끝까지 그렇게 하자고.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수원에 사는 육십칠 세 김정희라고 합니다. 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혹시 괜찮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그럼 본격적으로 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세 아들이 있는데요. 큰 아들과 둘째 아들은 이미 결혼해서 각자 가정을 꾸리고 잘 살고 있습니다. 막내 아들 재민이는 육 년 전에 결혼을 했고요. 처음에는 며느리인 지영이가 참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지영이는 첫인상부터 정말 단정하고 예의 바른 아이였어요. 저를 만날 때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하면서 구십 도로 인사를 하고 제가 해드린 음식에 대해서도 늘 감사하다고 표현을 했어요. 말투도 항상 존댓말로 예의 바르게 했고요. 집에 올 때면 과일이나 작은 선물을 꼭 들고 와서 어머니, 이것 드세요 하면서 저한테 건네주곤 했습니다. 그때는 정말 우리 재민이가 좋은 사람을 만났구나 싶었어요. 결혼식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신부 대기실에서 저를 보자마자 어머니, 이제 정말 어머니의 딸이 된 것 같아요. 잘 부탁드립니다. 하면서 두 손으로 제 손을 꼭 잡는 모습에 저는 감동이 정말 컸습니다. 이렇게 예의 바른 아이가 우리 가족이 되다니 하는 생각에 눈물이 났었어요. 하지만 결혼 이후 조금씩 상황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그 변화를 잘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부터 조금씩 달라진 것 같습니다. 제가 전화를 걸면 지영이 대신 재민이가 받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어머니, 지금 지영이가 좀 바빠서요. 혹은 어머니, 지영이 지금 잠깐 나갔어요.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경우가 많았죠. 처음에는 바쁘겠거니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전화할 때마다 항상 바쁘다고 하니 의아했습니다. 그래도 세대 차이가 있으니 적응하느라 힘들 수도 있겠다 싶어 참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정말 급한 일이 있어서 지영이에게 직접 전화를 했습니다. 재민이는 회사에 있을 시간이라 집에 지영이만 있을 거라 생각하고 중요한 말을 전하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몇 번 벨이 울렸는데도 전화를 받지 않더라고요. 혹시 못 들었나 싶어 다시 걸어도 마찬가지였어요. 나중에 재민이에게 물으니 그날 지영이가 집에 있었다고 하더군요. 그때부터 뭔가 이상하다 싶었습니다. 분명 집에 있는데도 제 전화를 안 받는다는 게 이해가 안 됐거든요. 며칠 후 재민이가 조심스럽게 저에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지영이가 좀 부담스러워 하세요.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제가 무슨 부담을 드렸나 싶어 물어보니 어머니께서 너무 자주 연락하시는 것 같다고 해요. 그리고 앞으로는 직접 지영이에게 전화하지 마시고 저한테 해주세요. 제가 전달할게요. 라는 거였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정말 당황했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연락하는 것이 부담스럽다니 이해가 되지 않았거든요. 대부분 안부 인사나 잘 지내세요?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하는 가벼운 내용이었고 가끔 오늘 김치를 담갔는데 가져다 드릴까요? 같은 이야기를 하면 지영이는 고맙다고 하며 잘 받아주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부담스럽다고 하니 더 충격적이었던 것은 며느리에게 직접 연락하지 말라는 말이었습니다. 결혼한 지 벌써 육 년이 넘었는데 이제 와서 그런 이야기를 듣다니 정말 믿기 어려웠습니다. 저는 지영이를 딸처럼 생각했는데 저희 연락이 그녀에겐 너무 큰 부담이었다는 사실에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 그날 밤엔 잠이 오지 않아 계속 생각했습니다. 제가 뭘 잘못했나, 너무 지나치게 조심스럽게 대하지는 않았나, 오히려 저희가 신경을 많이 쓴다고 생각했는데 말이에요. 예를 들어 명절 때도 지영이가 힘들까봐 음식 준비를 많이 해두고 그냥 앉아 있으라고 했고, 집에 올 때도 손 하나 까딱하지 마세요. 제가 다 할게요. 하면서 최대한 편하게 해드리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도 그게 부담이었다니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이후로는 더욱 조심스러워졌고 민호이에게만 연락했으며 급한 일이 있어도 지영이에게 직접 연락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렇게 하니까 지영이가 오히려 더 공손해지고 예의 바르게 행동하는 것 같았어요. 가끔 민호이 집에 가면 어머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니가 해주신 반찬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하며 극존칭을 쓰기도 했는데 그게 진심인지 아니면 예의상인지 분간하기 어려웠습니다. 특히 손주 연수가 태어난 후에는 더욱 그런 느낌이 강해졌습니다. 어머니, 연수 보러 와주셔서 감사해요. 어머니 덕분에 연수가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 같아요. 라는 말들을 하는데 어쩐지 저와 거리를 두려는 듯한 느낌이 강하게 들었어요. 마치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예의를 지키려는 그런 모습 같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결혼한 지 육 년이 되는 해 추석 즈음이었는데 갑자기 민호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니, 저희 연수를 봐주실 수 있으세요? 어린이집 대기가 너무 밀려서 한참 기다려야 하는 상황인데 제가 출근을 다시 해야 해서 어머니께서 도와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또다시 부탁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죠. 그런데 이상한 건 민호이가 직접 연락하지 않고 저에게 대신 말하는 태도였습니다. 제가 직접 지영이에게 물어보면 부담스러워서 직접 말씀 못 드린다 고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민호이와 다시 한번 대화를 했습니다. 지영이가 직접 말하지 않으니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어도 정작 본인이 원하지 않으면 힘들잖아요.
그랬더니 민호이가 대답했습니다. 어머니, 상황이 너무 급해서 어쩔 수가 없어요. 저희도 곤란해서 말이죠. 그렇게 말하면서도 저는 마음속 깊이 씁쓸했습니다. 육 년 전 지영이가 예의 바르게 인사하던 그 따뜻한 모습은 어디로 간 걸까? 우리 가족끼리 이렇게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걸까? 저는 그 뒤로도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지영이와 다시 마음을 열 수 있을지, 손주 연수와 함께 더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을지. 그렇지만 마음의 문을 연다는 게 말처럼 쉽지 않더라고요. 추석인데도 미정이가 혼자 있고 싶대요. 연우도 아직 어려서 북적거리는 게 힘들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허탈했어요. 추석이 뭔데 가족이 모여야 하는 명절인데 시댁 식구들이 북적거린다고 피한다니 우리가 도대체 뭐라고 생각하는 걸까 싶었어요. 더 황당한 건 저희는 아들 셋도 아니고 가족 모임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큰 아들 내외, 둘째 아들 내외, 그리고 민호 가족까지 합쳐도 열 명 정도였는데 그게 북적거린다니 말이죠. 저는 명절이 다가오면 열흘 전부터 정성 들여 음식을 준비하곤 했어요. 그런데 그게 오히려 부담이었다는 걸 그때 알았죠. 그해 추석은 참으로 썰렁했어요. 큰아들과 둘째 아들 내외만 와서 차례를 지냈는데 마음 한켠이 허전하고 편하지 않았어요. 특히 차례상에 민호 몫으로 준비한 빈자리가 자꾸 눈에 밟혔죠. 더 화가 난 건 추석 아침에 미정이에게서 문자가 왔어요. 어머니, 추석 잘 보내세요. 저희는 집에서 조용히 지낼게요. 건강하세요. 그걸 읽으면서 마음이 더 아팠어요. 가족 모임이 부담스럽다면서 정작 친정은 어떻게 하는지 궁금했거든요. 나중에 민호에게 슬쩍 물어봤어요. 미정이 친정은 자주 가? 가끔 가요. 라고 답했죠. 그런데 알고 보니 한 달에 두 번은 꼭 간다는 거였어요. 연우까지 데리고 하루 종일 머무르면서 친정 어머니는 할머니라며 편하게 지내는데 저는 연우 얼굴조차 보기 어려웠어요. 그때 깨달았죠. 미정이에게 저희는 가족이 아니라 그저 남이었다는 걸요. 예의는 지켜야 하지만 거리를 두고 싶은 존재, 그런 느낌이었어요. 친정에는 편하게 드나들면서 시댁은 북적인다며 피하는 모습을 보니 참 씁쓸했습니다. 그 뒤로 명절은 늘 비슷했어요. 저희끼리 조용히 보낼게요. 연우가 아직 어려서요. 미정이가 좀 피곤해서요. 매번 비슷한 핑계였죠. 한두 번이면 이해했겠지만 매번이니까 분명 핑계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래도 저는 혹시 제가 오해하는 건 아닐까 싶어 계속 참고 지냈죠. 하지만 손주 연우 돌잔치 날 일은 잊을 수 없어요. 마음이 답답해져요.
돌잔치 준비를 한 달 전부터 한다길래 저도 뭔가 도움이 될까 해서 민호에게 물었어요. 엄마, 뭘 준비할까? 음식이라도 만들어줄까? 아니에요. 호텔에서 다 준비해요. 그냥 와서 드시기만 하면 돼요. 호텔에서 돌잔치를 한다니 요즘 젊은 사람들은 다 그렇게 하나 보다 했죠. 그래도 손주 돌잔치인데 할머니가 아무것도 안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연우 옷이라도 맞춰주려고 한복집에 가서 예쁜 돌복 하나 골랐어요. 돌잔치 당일 호텔에 도착했는데 무척 화려하게 꾸며져 있었어요. 그런데 제 자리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하객석 맨 뒤 구석에 제 이름표가 붙어 있었거든요. 반면 미정이 어머니는 맨 앞줄 자리에 앉아 계시고 옆에는 친정 쪽 친척들이 다 모여 있었어요. 저희 쪽은 띄엄띄엄 앉아 있었죠. 마치 저희가 하객인 것 같았어요. 돌잡이 시간이 되자 미정이 어머니가 연우를 안고 이것저것 집어주면서 사진도 찍더라고요. 저는 멀리서 그 모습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 가까이 다가갈 수도 없었고요. 가족 사진을 찍는다고 해서 당연히 저희도 함께 찍는 줄 알았는데 미정이가 저에게 다가와서 말했어요. 어머니, 죄송한데 저희 가족 사진 먼저 찍고 그 다음에 어머니, 아버님이랑 찍을게요. 저희 가족? 그럼 저희는 뭘까요? 연우 친할아버지, 친할머니인데 저희 가족에 포함 안 되는 건가요? 그 순간 참 서러웠어요. 여기서 내가 뭐하고 있나 싶었거든요. 결국 사진은 따로따로 찍었어요. 미정이 가족 사진, 친정 가족 사진, 그리고 마지막에 저희 사진. 준서도 그렇고 대우도 그렇고 우리가 친가족 맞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집에 돌아오는 길에 남편에게 말했죠. 당신도 오늘 기분 나빴지? 그래, 우리가 뭔가 남인 것처럼 대하더라. 그 일을 계기로 저는 다시는 똑같은 상처를 반복하지 않겠다고 마음먹었어요. 예전처럼 억지로 관계를 회복하려 하지 않았고 먼저 연락도 하지 않았죠. 미정이도 별로 신경 쓰지 않더라고요. 가끔 민호를 통해 안부 정도 전하는 게 전부였죠. 그러던 어느 날 큰 일이 생겼어요. 아침에 남편이 화장실에서 갑자기 쓰러진 거예요. 제가 문을 두드려도 대답이 없어서 열어봤더니 바닥에 쓰러져 있었어요. 너무 놀라서 백십구에 전화했는데 그 와중에도 아들들에게 연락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민호에게 전화했죠. 몇 번을 걸어도 받지 않더라고요. 아마 회사에서 바빴겠죠. 급한 마음에 미정이에게 전화했어요. 평소 직접 연락하지 말라고 해서 안 했는데 이런 응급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잖아요. 전화가 연결되자마자 미정아, 급해. 아버지가 쓰러져서 지금 응급실로 가는 중이야. 하고 말했어요. 그런데 미정이는 네, 아네 하면서 당황하는 것 같더니 갑자기 전화 너머로 작게 제발 좀 그만해라는 말이 들렸어요. 그리고 바로 전화가 끊겼죠. 구급차 안에서 그 말이 계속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제발 좀 그만해라니, 남편이 응급실에 실려가는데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할 말인가요? 응급실에서 검사를 받는 동안 민호가 뒤늦게 연락받고 왔는데 혼자 왔어요. 미정이는 연우 봐야 한다고 했답니다. 연우가 어린이집 가는 시간이라더군요. 그게 뭔지. 다행히 남편은 큰 이상은 없었어요. 혈압 때문에 일시적으로 어지러워 쓰러진 거였죠. 그래도 하루 입원해 관찰하기로 했는데 그날 밤 민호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엄마, 미정이가 그러는데 앞으로는 급하지 않은 일은 미정이한테 직접 연락하지 말아 달래요. 엄마가 가끔 별로 급하지 않은 일로도 연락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에 저는 어이가 없었어요. 남편이 쓰러져 응급실 가는 게 급하지 않은 일이라니 도대체 어떤 일이 급한 일이란 말인가요? 그 일 이후로 저는 마음을 접었어요. 더 이상 미정에게 기대하지 않겠다고, 민호에게도 내가 알아서 할 테니 엄마는 더 이상 며느리 눈치 보며 살지 말라고 말했죠. 하지만 또 한 번 어이없는 일이 생겼어요. 남편이 쓰러진 지 석 달쯤 됐을 때 민호가 전화했어요. 엄마, 혹시 시간 괜찮으세요? 미정이가 다음 달부터 복직하는데 연우 봐줄 사람이 없대요. 혹시 엄마가 도와줄 수 있나요? 그 말에 저는 웃음이 나왔어요. 참 뻔뻔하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렇게 저희가 부담스럽다, 북적거린다, 직접 연락하지 말라고 선을 그었던 사람이 이제 와서 애 좀 봐 달라고 하니 도대체 저를 뭘로 보는 건가 싶었어요. 필요할 때만 불러내는 파출부인가요? 저는 단호히 안 되라고 바로 대답했죠. 왜요? 민호가 물었고 저는 내 아내가 그렇게 우리가 부담스럽다고 했는데 이제 와서 뭘 도와달라는 거야? 라고 말했어요. 그랬더니 민호가 엄마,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잖아요. 연우도 엄마 손자인데 하더군요. 손주를 방패막이로 쓰는 걸 보니 참 기가 막혔어요. 며칠 뒤 미정이가 직접 전화를 했어요. 그동안 직접 연락하지 말라고 선을 그어놨는데 이제 와서 울먹이며 어머니, 죄송해요. 제가 철이 없었어요. 지금 정말 급해요. 어린이집 대기 순번도 밀리고 육아휴직도 더 이상 연장할 수 없어요. 어머니 아니면 맡길 사람이 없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더 화가 났어요. 결국 저는 마지막 수단이었던 거예요. 다 막혔을 때 어쩔 수 없이 찾는 존재. 그동안 그렇게 거리 두고 싶어 하더니 필요할 땐 사과하는 척하며 다시 다가오는 그 모습에 마음을 바꿀 수 없었어요. 민호가 몇 번 더 전화를 했고 엄마 한 번만 도와주세요. 미정이가 정말 힘들어해요. 연우가 할머니 보고 싶대요. 라고 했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연우가 보고 싶은 건 저도 마찬가지였지만 이건 미정이와의 문제였거든요. 큰 며느리에게 이야기했더니 어머니 잘하셨어요. 그런 방식으로 하면 안 돼요. 라며 제 편을 들어줬어요. 큰 며느리는 정말 달라요. 가족으로 생각하고 힘든 일이 있으면 함께 의논하며 명절 때도 먼저 와서 도와주거든요. 미정이 같은 사람은 필요할 때만 찾는 거예요. 한번 넘어가면 평생 이용당해요. 라는 말에 크게 공감했어요. 한 달쯤 지나 미정이가 또 연락했는데 이번에는 문자였어요. 어머니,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라는 내용이었죠. 읽고 나서 바로 삭제했어요. 그 다음 주 민호가 와서 엄마 미정이가 스트레스 받아서 몸까지 아파요. 라길래 저는 그럼 육아휴직 더 내든가 아니면 미정이 어머니에게 부탁해요. 장모님은 아직 직장 다니시잖아요. 육아휴직은 더 이상 안 된대요. 그러면 어쩔 수 없지. 그건 가족 문제야. 라고 답했어요. 며칠 뒤 연우를 데리고 왔어요. 얼굴 보여주며 제 마음 돌리려는 듯 했는데 오히려 마음만 더 아팠죠. 연우가 할머니 하면서 달려오는데 얼마나 예쁘던지요. 그래도 제 마음은 바뀌지 않았어요. 연우야, 할머니도 보고 싶었단다 하며 안아주긴 했지만 민호에게는 이런 식으로 하지 마라. 연우가 보고 싶으면 언제든 데리고 와도 된다. 하지만 육아는 도와줄 수 없다. 고 분명히 말했어요. 그 뒤로 민호가 포기한 듯 더 이상 부탁하지 않았어요. 나중에 들어보니 미정이 친정 어머니가 조기 퇴직하시고 연우를 돌봐주신대요. 결국 모든 상황을 미정이 친정 어머니가 책임지게 된 거죠. 그렇게 일 년이 흘렀어요. 그동안 민호네와는 최소한 연락만 하고 명절에도 굳이 부르지 않았어요. 민호가 혼자 와서 엄마 연우 안 보고 싶어요? 보고 싶지 하곤 했지만 그건 제가 감당해야 할 일이었어요. 처음엔 서운했어요. 손주도 못 보고 막내 아들도 자주 못 보고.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 마음이 오히려 편해지더군요. 눈치 보지 않아도 되고 부담스럽다는 말도 듣지 않고 조심스럽게 행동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대신 큰 아들과 둘째 아들과는 더 가까워졌어요. 특히 큰 며느리가 이 일로 저를 더 챙겨줘요. 어머니, 요즘 어떠세요? 막내 서방님 때문에 속상하지 마세요. 하며 자주 안부를 물어주고 명절 때도 저희가 있잖아요. 하며 위로해주고요. 둘째 며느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들은 제 편이 되어줬어요. 어머니, 잘하셨어요. 그런 사람들은 한번 받아주면 계속 그래요. 하면서 말이죠. 그래서 지금은 큰 아들, 둘째 아들, 손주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 그래도 손주인데 어떻게 그러냐고 하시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관계란 서로 존중하고 배려할 때 유지되는 거지 한쪽만 참고 맞춰주는 게 아니라고요. 미정이는 저희를 가족이 아니라 필요할 때만 쓰는 도구로 생각했어요. 평소엔 부담스럽다 거리 두고 싶다더니 막상 필요할 땐 가족이라고 도와달라고 하잖아요. 그게 말이 됩니까? 가족이라는 건 좋을 때나 힘들 때나 함께하는 거예요. 평소에 거리 두다가 필요할 때만 찾는 건 가족이 아니라 그냥 이용하는 관계일 뿐이에요. 저는 그런 관계 원하지 않아요. 가끔 민호가 와서 미정이가 많이 반성하고 있어요. 라 하지만 저는 듣는 척도 안 해요. 진짜 반성했다면 진작 행동으로 보여줬어야 하니까요. 급할 때만 사과하는 건 반성이 아니라 필요에 의한 거잖아요. 요즘 저는 참으로 마음이 편해요. 더 이상 누구 눈치 보지 않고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있거든요. 큰 아들과 둘째 아들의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고 남편과 여행도 다니고 친구들과 모임도 자주 가져요. 손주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가장 즐겁고 행복해요. 큰 아들 딸 서연이는 중학생인데 할머니한테 학교 얘기, 고민 상담도 해요. 둘째 아들 민수는 초등학생인데 할머니 집에 오는 걸 정말 좋아해요. 할머니, 오늘 할머니 집에서 잘래 하며 자주 놀러와요. 이 아이들을 보며 생각해요. 진짜 가족관계란 이런 거구나. 서로 부담스럽지 않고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힘들 땐 기댈 수 있는 관계. 미정이와는 한 번도 그런 관계를 가져본 적 없었어요. 가끔 연우 생각이 날 때도 있지만 아이에게 죄가 있을 리 없죠. 하지만 그건 미정이가 만든 상황이에요. 아이를 방패막이로 쓰고 할머니를 이용하려 했던 건 미정이니까요. 만약 미정이가 진심으로 잘못을 인정하고 진짜 가족으로 지내고 싶다면 그때 다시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까지 봐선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여요. 미정이에게 저희는 여전히 불편한 존재일 테니까요. 요즘 주변 어머니들 이야기 들어보면 저와 비슷한 상황에 있는 분들 참 많아요. 눈치 보며 사는 분들, 손주 보고 싶어도 못 보는 분들, 필요할 때만 연락받는 분들, 그런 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머니들, 눈치 보지 마세요. 우리도 존중받을 권리가 있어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일방적으로 참고 맞춰주는 건 진짜 가족 관계가 아니에요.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게 진짜 가족이죠. 저는 이제 제 인생을 살고 있어요. 남은 인생 누구 눈치 보면서 살기엔 너무 짧아요. 저를 진짜 가족으로 여기는 사람들과 행복하게 지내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어머니들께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첫째, 관계는 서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한쪽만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시어머니를 가족으로 여긴다면 맞는 행동을 보여줄 거예요. 말로만 어머니 감사해요 하는 건 의미 없어요. 둘째, 손주를 방패막이로 쓰는 건 비겁한 거예요. 할머니인데 어떻게 그러냐는 말에 흔들리지 마세요. 참으로 사랑했다면 할머니와 좋은 관계를 만들려고 노력했어야 했어요. 필요할 때만 할머니 찾는 건 손주 사랑이 아니라 이용하는 거예요. 셋째, 나이 들었다고 무조건 참을 필요 없어요. 우리도 존중받을 권리, 행복할 권리가 있어요. 눈치 보며 위축되어 살 이유 없어요. 당당하게 사세요. 넷째, 진짜 가족이 누구인지 꼭 보세요. 힘들 때 옆에 있어주고 기쁠 때 함께 기뻐해주는 사람이 진짜 가족이에요. 의무감이나 체면 때문에 억지로 만나는 관계는 가족이 아니에요. 저는 이제 참 행복해요. 더 이상 누구 눈치 보지 않고 저를 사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남편과 함께 취미 생활도 하고 친구들과 여행도 다니고 진짜 가족 같은 큰 며느리, 둘째 며느리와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죠. 미정이가 그렇게 원했던 거리를 이제야 제대로 지켜주고 있어요. 미정이는 아마 지금도 저희를 고집불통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하지만 괜찮아요. 저는 제 선택에 후회하지 않거든요. 언젠가 미정이가 진심으로 변한다면 그때 다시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으니까요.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글이 자연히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앞날에 늘 행복과 건강이 함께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